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황금세덤 키우기, 번식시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황금세덤은 어, 세덤속 돌나무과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쁜 모양새, 색감 때문에 어, 사러 가셔가지고 거의 한두 번 정도 화훼단지에서 꼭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연두색, 그리고 약간 노란기 나는 이 색감 때문에 어, 다른 식물들보다 훨씬 더 눈에 띄는 식물이고요. 그리고 이 어, 황금 세덤은 원산지가 미국입니다. 미국. 그래서 미국에서부터 건너온 거고, 어, 이렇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포복형으로 어, 이렇게 옆으로 번져나가면서 포복형으로 자라는 다육식물입니다. 다육식물. 그래서 <clears throat> 황금 세덤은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게 물입니다. 그래서 어, 이쁘다고 좀 안 됐다고 어, 흙이 마르기 전에 계속 물을 주시면 중간에 구멍이 나면서 어, 줄기하고 뿌리가 물러지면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된다. 한 달에 이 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되, 조금 과습이 되는 그런 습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일 회만 주셔도 되고요. 아니고 평상시에는 이 회 정도 기준으로 흙이 충분히 마르면 그때 주세요. 근데 흙이 안 말랐는데 물을 계속 관수를 하게 되면 얘가 이제 모양새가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얘가 성장 가능한 성장 온도는요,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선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온도가 높아요. 다른 식물에 비해서 여름에 아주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참아내기가 가능해져요. 이 재배하는 농장에 가보면 노지입니다. 노지. 비닐하우스도 없어요. 그냥 밭에다가 황금세덤 쫙 깔아놓고 그냥 황금 물결이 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라기 때문에 더위에 아주 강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최저 온도가 있는데 최저 온도는 영 도에서 오 도입니다. 그래서 영 도에서 오 도 선에서 어, 살 수 있기 때문에 생김새 대비해 가지고 연약하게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생명력이 아주 강하다. 다른 다육들보다는, 다육은 보통 추위에 약합니다. 하지만 다른 다육들보다는 영 도에서 오 도 선에서 어, 겨울나기가 가능한 추위에 강한 편의 다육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빛양입니다. 노지에서 자란다, 노지에서 키울 수 있다 라는 말은 완전 한겨울 추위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바깥쪽에서 키워주시면 이 색을 다 유지해요. 이 색이 노랗게 유지가 되지만, 아니고, 아니고 얘를 이제 좀 어두운 공간, 실내나 어두운 공간으로 데리고 가면 녹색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색깔이 이만큼 안 나와요, 이쁘게. 그래서 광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빛의 양이 어, 다육식물에 주는 영향은 아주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키우실 때 위치, 어떤 위치에 어떻게 키울 건지 그 포지션이 아주 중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남향 위치, 해가 잘 드는 남향 위치에서 키우시는 경우에 이렇게 줄기 성장을 아주 길게 길게 해가면서 잘 성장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제일 중요한 건 과습이니까 과습 안 하는 거, 그것만 지켜주셔도 얘는 잘 자랍니다. 그냥 봐주세요. 그냥 아, 잘 자라고 있구나, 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물 안 줘서 미안해서 또 주고 또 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딱 없어져 버립니다. <laughs> 그리고 삽목, 어, 번식의 방법은 삽목하고 포기 나누기. 얘를 뜯어 가지고 다른 곳에 심으면 얘가 또 번져요. 포복형으로 기어다니면서 번져요. 다시 흙을 묻히면 흙에서 뿌리를 내리고 다시 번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라기 때문에 어, 조금 큰 화분에 놔두셔도 잘 번져서 자랄 거고요. 아니고 그게 싫고 조금 자, 자그마하게 이쁘게 모양 잡아서 키우고 싶으면 어, 삽목을 하시면 됩니다. 삽목. 자, 삽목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작기 때문에 제가 일부분을 이렇게 끌어왔는데, 이렇게 좀 웃자라거나 많이 자랐다 싶은 부분을 나지막하다 하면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자르시면 돼요. 간단하게. 여기서 하나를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르시고 두 마디가 나왔습니다. 아까 잘라 놓은 것까지 한 네 개 정도 되네요. 자, 여기서 어, 밑에 부분을 좀 훑고요. 훑고 어, 이렇게 좀 훑어주고, 자, 그대로 <clears throat> 마른 흙인데요. 지금 수분기가 조금 있어요. 자, 비가 내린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마른 흙에도 수분기를 좀 머금고 있습니다. 제가 마른 흙에 심어라, 다육 종류는 다 마른 흙에 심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어, 얘 발근을 또 유도시켜 주기도 하고 이 끝에 오염도를 낮춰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clears throat> 마른 흙에 심는 게 이롭다라고 저는 봐집니다. 그래서 그대로 자리 잡으셔서 어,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꽂아 주시면 잘 자라요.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는 마른 흙이, 흙도 어, 수분을 다 머금고 있어요. 기본적인 수분이 있기 때문에 얘가 이 수분이 다 빠질 때 동안, 건조가 다 될 때 동안은 물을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시간이 아주 좀 지나 가지고 한 보름 정도 지나 가지고 그쯤에 이제 물을 한번 주시면 될 겁니다. 자, 삽목하시고 나서 물주기 하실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위에서 너무 심하게 줘버리면, 막 뿌려버리면 얘가 다시 일어나요.
이런 떠다녀요. 그래서 삽목하시고 나서는 삽목하시고 나서는 물주기를 하실 때 어, 저면 관수, 이제 그릇을 두고 혹은 뭐 세면대 위에 놔두고 흙을 적셔 가지고 물을 충당을 시켜주는 저면 관수법으로 어, 물을 공급하시는 게 조금 더 이롭습니다. 위에서 막 주게 되면 얘가 돌아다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덤, 세덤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유의 어, 식물들이 많아요. 세덤류, 그, 어, 다육과 식물들이 많은데 전체적인 특징은 응애가 조금 잘 낍니다. 그래서 응애벌레 준비하셔가지고 살충제 그거 좀 챙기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얘는 공기 정화력이 좀 우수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어, 실내 공간에 햇빛 잘 두는데 두면은 또 장점이 하나 더 있는 게 전자파 차단 능력도 있어요. 그래서 어, 창가에 어, 티비 근처에 두신 거나 아니면은 뭐 창측에다가 두시면 실내에서도 키우실 수가 있는 식물입니다. 근데 단점은 있죠. 노지 때보다 덜 이뻐요. 덜 이쁘고 색깔이 그만큼 안 나옵니다. 그래도 뭐 키우실 수는 있으니까 그렇게 좀 웃자람이 있어요. 막 길이로 많이 자라버리는 웃자람이 있는데 그렇더라도 키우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세덤 같은 경우에는 노란 꽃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꽃 피는 거 잘 못 보셨을 건데 마디마디에다가 별 모양의 노란 꽃에 수술이 달려가지고 너무 이쁘게 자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쁜 황금 세덤 꽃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황금 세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